저희는 어제 대구에서 에어비앤비로 하룻밤 묵고 오늘 이제 대구 여행을 시작합니다. 어, 여행이라기보다는 그냥 이제 맛있는
먹을 텐데.
먹거리랑 카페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맛있는 것도 먹고 좋은 카페도 많이 가고 그럴 예정입니다.
경상도니까 맛있는 거 많지.
진짜 뭔가 도시 같다, 여긴.
여긴 도시야.
와, 저희 대구의 칠성시장 왔습니다. 와, 족발이 여기 되게 많다.
족발이 진짜 많다.
와, 여기, 어, 여기다.
리리선 대박.
대박. 돼지불고기 완전 불향 내는 단골 식당.
와, 대박.
네, 하나하나 할게요.
예.
네. 아,
그 전에 이렇게 많아.
그니까.
괜찮아.
일단 가격이 진짜 짱이야.
대신 공깃밥이 추가되잖아.
음. 와, 고기가 되게 얇아서 더 맛있을 것 같아.
천백 원 주고 샀네.
감사합니다. 아, 진짜 불향 대박인데?
돈 가지고 또 벌면 뭐해?
음, 아, 둘 다, 둘 다 진짜 맛있다.
깎게 하더라고. 빠르니까 너보다.
거실 가자 스님이 있어.
그 안양골이 밑에 열둘이야, 열둘이야 이렇게. 그냥 내가 배만 팔아주고 뭐하고 이렇게 하는.
보통 두 개 시키면 뭐 하나가 더 맛있거나 그런데 둘 다 맛있어.
너 물건 사면은.
나 배근데 괜찮아. 아, 맛있겠다, 곱창. 여기 야외도 앉을 수 없어.
음, 저희 밥 맛있게 먹고 커피 한잔 하러 왔습니다. 대구의 노필터라는 카페고요.
되게 넓은데 생각보다.
음.
밖에 앉을까?
우리는 좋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아이스 라떼랑 아이스 오트 라떼랑요.
네. 네.
초코랑 시나몬?
초코랑 시나몬이랑 이거 딸기 크림 샌드까지 할게요.
네, 결제해 드릴게요. 드시고 가세요. 네, 결제해 드릴게요.
네.
버터를 안 먹는 것 같은데. 아, 더워.
저희의 다음 목적지는 어, 빈티지 샵. 대구에 빈티지 샵이 또 되게 많다고 하더라고요. 어, 리리썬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리리썬.
그치?
써봐. 챙이 넓어서 이쁠 것 같은데.
아, 너무 이게 남다.
음. 어, 그랬을 것 같아.
음, 귀엽다.
근데 이건 괜찮은 것 같기도 한데 약간 이런 빈티지한 좀 딱딱한 느낌?
가격이 좀 비싸요.
이거 얼마예요?
아,
걔 그 네네, 십구만 팔천 원에서 뭐 이십만 원 넘는 것도 있고요.
십구만 팔천 원. 아, 그렇구나.
걔네들도 팔십 년대 나와서 사용을 안 한 다 새 상품이라 이게 독일이랑 프랑스랑 걔네들 지금 보고 계신 거는 일본에서 팔십 년대 만든 건데 미...
근데 진짜 딱 그때 느낌이다 그냥. 어, 어, 진짜 예쁜데 그거?
이십이만 팔천 원.
<laughs> 예쁘다.
걔는 men's M인데 작게 나와서
이건 얼마죠?
팔만 팔천 원.
어? 왜 이렇게 싸지?
어, 싸네.
네, 걔는 걔가 이제 한 일본에서 나왔던 건데 한 발매가가 한 이십칠만 원 정도 됐어요.
어,
근데 상태는 좋은데 드라이를 했는데 고어텍스라서 안에 실이 저기 약간 테이핑이 살짝 벗겨지긴 했거든요. 안에 벗어 보시면
아,
아, 안
네. 근데 어차피 그게 나온 연식이 좀 있다 보니까 다른 걸 너무 다 비싼 것만 보셔서 네, 상대적으로.
음, 음. <laughs> 이거 예쁜데?
어, 이거 이쁜데?
잘 찾아보면 좋은 게 많네.
그니까 몬베리가 이게 조금 지퍼가 잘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괜찮은 거. 음,
어, 이거 괜찮은데, 오빠?
음.
오빠 이거 하나 살까?
저희의 다음 카페는 딥커피로스터스. 여기서 에스프레소.
한 잔 쎄릴게요. 쎄리 마시보자. 이거 되게 넓다. 와, 넓다.
음.
너무 많어. 한 잔 먹어보자.
저희 아라노나 한번 잘 저어주시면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그렇죠.
시그니처랑 아라노를 시켰어요. 시그니처는 얼음이 없는 메뉴. 아라노는 따뜻하고 라떼 아트도 해주셨어요.
음! 와, 이거 뭐야? 너무 맛있다. 커피 맛이 진하고. 아, 근데 맛있다. 그럼 아까 전에 점심에 먹은 그 연탄 불고기에서 두 메뉴 중에서 딱 하나만 먹어야 돼. 그럼 뭐 먹을 거야? 빨간 거랑 갈색 중에. 근데 무조건 하나 먹어야 돼. 반반 안 돼.
난 고르면 간장.
나도. 근데 그게 더 뭔가 불향이 더 느껴진다 해야 되나?
음. 근데 그거는 일반 불고, 빨간 불고기 맛이랑은 아예 달랐어, 완전.
어, 완전 불이 배어 있어.
음. 그리고 진짜 고기가 난 얇아서 너무 좋았어.
어.
막 제육볶음 같이 두껍지 않고.
그러니까 그러면 또 물려.
음.
금방 물려. 여기는 내 스타일입니다. 아니, 진짜 대박인 거야. 그냥 들어갔는데 그 내가 좋아하는 접시 브랜드 오프라인 샵인데 아예 밖에 공지도 안 하고 그런 오프라인 샵인데 근데 거기 오프라인 샵인 거야.
뭐가? 음. 음.
그래가지고 네 개만 샀어. 딱 네 개. <laughs> 아, 대박이야. 어, 여기 근데 이 접시가 많네요. 그러니까 거기 저 공방이라는 거야. 그래서 에? 네?
딱 한 개도 아니고 딱 네 개?
응, 네 개. 네 개만 샀어. 진짜 이쁜 거 샀거든? 내가 나중에 보여줄게. 아, 진짜 예뻐, 접시.
아, 저희 이제 대구에서 재밌게 놀고 숙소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푹 쉬고 충전하고 다음 여행지로 넘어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접시를 네 개 샀는데요. 자, 일단 첫 번째로 이렇게 요 정도 손바닥 정도의 사이즈의 과일 접시 하나 샀고요. 이거 진짜 이뻐. 짜잔! 요것도 손바닥 사이즈의 요거 다 사이의 브랜드 거예요. 자, 요거 이런 모양
뒤에 이 브랜드명을 되게 이쁘게 해놨다.
사이에. 예뻐. 가면 행복하게 샐러드를 만들어 먹겠습니다. 이요.
저희는 경주에 도착했습니다. 톨게이트부터 딱 경주죠.
다 건물이 낮아.
들어오자마자 진짜 높은 건물 하나도 없고 다 기와지붕. 제주도만큼 좋아하는 지역이 바로 경주예요. 요즘은 좀 황리단길 같은 게 생기면서 많이 좀 변하긴 했는데 그래도 그 경주만의 고즈넉한 분위기를 되게 좋아해서 이제 여태까지 경주 여행만 오십 번은 온 것 같다, 나.
오십 번?
진짜로. 한창 올 때는 막 일주일에 한 번, 이주일에 한 번도 왔었어. 근데 경주는 음식으로는 막 딱히 지역 특산물 그렇게 말할 만한 건 없어서 그냥 뭐 황남빵 그런 거나 찰보리빵 그런 거.
그거 그냥 슴슴하게 그렇다 맞지 맛이?
음. 뭐 떡갈비나 순두부찌개 뭐 이런 거는 그렇다고 경주의 특산물은 아니라서 그냥 여행 오신 분들이 많이 먹는 밀면식당. 여기는 여름밖에 영업을 안 해요. 나머지 계절에는 그냥 닫습니다. 여름에만 먹을 수 있고.
근데 조용하다.
비빔 하나, 물 하나 이렇게 나왔습니다.
맛있겠는데?
맛있어.
음, 맛있어? 이거 먹고 황리단길 산책하면 되겠다.
맛있었는데 이렇게 맛있는 밀면집은 많다.
<laughs>
그냥 평범하다.
그러니까.
바로 황리단길 톡입니다.
직원용 라떼는 직원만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아니요, 그런 건 아니고요. 직원들이 타서 마시던 걸 이제 메뉴가 돼서 그렇게 네이밍을 지은 거고요.
어...
차가운 우유에다가 얼음 없이 이제 만드는 건데 카페라떼 우유 양의 반 정도가 들어가서 진하고 고소한 풍미가 잘 느껴지는 메뉴 중 하나입니다.
직원용은 그냥으로 주시고요.
네.
라떼는 오트로 할게요.
네.
오늘?
오빠 앞에 나가, 앞에. 아, 싫어, 그거 안 해. 아, 싫어, 안 먹어. <laughs> 어, 아, 뭐야. 되게 사귄 지 얼마 안 된 것처럼 <laughs> 나왔네. 어, 두 개 나눠주네? 이런 거? 뒤에 배경이 하늘색이라서.
감사합니다.
약간 무슨 맛이지? 우리. 어!
약간
그거! 네모네모 스낵!
그
스폰지밥 네모네모 스낵 쫀득이 알아?
약간 라면 스프도 좀 섞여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약간 중독성이 있는데 맛있는데?
네.
이거 맛있는데?